And this is the name of the people who stay here for the first.
전 325기 권택윤이라고. 오늘 스페인에서 오신 분들하고 경복궁 투어를 했습니다. 네, 건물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셨고요. 그리고 다른 궁 같은 데에서도 살짝 물어보시기도 하셨어요. 다른 유교 문화에 대해서도 물어보신 것들도 있었고요. 그리고 건물들의 구조 같은 것들도 물어보셨어요. 지금 두 번째 해설입니다. 좀 어려움이라면은 small talk를 계속 유지하는 게 조금 어려웠어요. 그 투어 받으시는 분들이 직업이나 아니면 어디서 오셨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보고, 그리고 좋아하는 취미나 그런 것들도 물어보고, 그리고 한국에 오신 이유나 그런 것들도 물어보기도 했습니다.